여러분 안녕하세요. 날씨가 벌써 초여름 날씨네요. <laughs> 오늘은 신문에는 여러분 별게 없더라고요. 신문에는 그 어려워진 경제 상황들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있고 장식을 했고, 뭐 네이버에 들어가니까 눈에 띄는 게 하나 있더라고요. 데이트 폭력, 데이트 폭력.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데이트 폭력은 부러진 열쇠를 닮았다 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게 가게 키인데 이 가게 키가 어느 날 이렇게 부러져 버렸어요. 이렇게 부러져 버렸는데, 이렇게 빠져버렸더라고요. 그래서 맞춘 집에 이거 8,000원이에요, 여러분. 8,000원이라서 이렇게 맞춘 집에 갔더니만 사장님이 이렇게 AS를 해주셨어요. 해주셨는데 또 빠져버리는 거예요. 아, 이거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집에 마침 5초 본드라고 있죠. 그걸 본드를 발라갖고 두 달을 썼어요. 그러니까 사장님이 AS 해주시는 건 2주를 썼고 제가 2달을 썼죠. 또 부러져 버리고. 그래서 이걸 열쇠를 여러분 맞추러 갔는데, 열쇠를 맞춰 왔는데 이렇게 부러진 이 열쇠로 맞춘 열쇠는 또 듣지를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들한테 열쇠를 받아가지고 한 개 이제 있어가지고 더 있어가지고 새로 만들었거든요. 대부분 여러분 열쇠를 잃어버리기 전에 이렇게 부러지지는 않잖아요. 그죠? 그럼 어쩌면 이거는 불량품이라는 거죠. 불량품. <laughs> 불량품인데, 그러니까 이런 거겠죠, 여러분. 사람도 불량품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불량품. 전형적인 한 예로 데이트 폭력을 행하는 남자들이죠. 육두문자를 쓰거나 언어폭력이죠, 그죠? 그 다음에 신체적 학대를 하거나 신체적으로 그러니까 폭행을 하거나, 그 다음에 정신적인 학대, 뭐 내면적인 학대, 뭐 그런 것도 다 일종의 폭력이잖아요. 그죠? 그런 것은 어떤 경우에도 정당화될 수 없어요. 그런데 대부분 이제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하면은 화를 내거나 이렇게 데이트 폭력을 해놓고 아주 잘해줘요. 아주 잘해주는 거예요. 그 누구보다 잘해주는 거예요. 아, 정말 미안하다. 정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해갖고 여자의 비율을 막 맞춥니다. 그러면은 여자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 내가 혹시 내가 이제 그 남자가 너무 잘해주니까 거기에 혹해가지고 남자가 한테 맞으면서 불구하고, 아, 내가 그때 뭐 조금 남자를 이렇게 화나게 했지. 내 행동에서 그럴 수 있지. 그래서 화가 나서 나를 사랑하는데 너무 화가 나서 나를 때렸을 거야. 뭐 이렇게 여러분 합리화하면서 그 관계를 계속 이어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가 때렸다가 잘해주다가 때렸다가 잘해주다가 이러니까 여자가 이제 이 멘탈이 여러분 어느 정도 붕괴되었다고 보시면 돼요. 아니면 심성이 아주 이제 심신미약이거나 이래가지고 판단 기준이 이제 흐려진 거죠. 근데 절대로 그러시면 안 돼요.
어떠한 경우에도 신체적 폭력을 가하거나 언어적 폭력을 하는 사람은 무조건 여러분 아니라고 생각해야 돼요. 아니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계속 그런 식으로 그 사람에게 길들여지면은 관계를 계속 이어가면서 여러분 전전긍긍하게 되면서 불행해진다는 거죠. 불행해져요. 왜 그런 말 있잖아. 옛날에 엄마들 얘기 들어보셨어요? 옛날에 그런 분들 많았어요. 옛날에는 우리 아버지들이 폭력을 좀 많이 쓰셨죠, 사실. 그죠? 그러면은 결혼을 했는데 남편이 술을 먹고 막 때리고 이러는 거예요. 아, 자식을 놓으면 책임감이 생겨서 안 때리겠지 하고 하나를 또 놓는 거예요. 그래 하나를 놓고 이렇게 막 애가 빵긋빵긋 웃고 이러니까 또 남편이 좀 손찌검이 조금 잦아드는 거예요. 그래, 그런가 보다. 애가 어떻게 뭐 이렇게 많은 도움을 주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다가 조금 지나면 남편이 또 옛날 버릇이 또 나와요. 그러면 애를 하나 놓고 그냥 헤어지면 되는데 하나를 더 낳아버려요. 둘이 있으면 책임감 때문에 더더욱 그 자신의 행동에 어떤 규제가 올 거라고 생각하고 둘째 애를 또 낳아버리는 경우가 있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신문에서 한 번씩 보잖아요. 아들이 아버지를 매맞는 엄마를 보면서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아들이 아버지를 살해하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신체적인 또 폭행을 가하는 거예요. 아니면 그 폭력을 쓰는 아버지 밑에서 계속 여러분 자라다 보면은 아들도 모르게 자신도 모르게 아, 나는 그러지 말아야지 하면서 자신도 그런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내가 좀 모질어지면은 전혀 어떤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데 내가 모질지 못함으로 인해 가지고 더 1차적인 피해는 내고 그 다음에 2차적인 피해는 가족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무조건 폭력은 정당화될 수 없어요. 부러진 열쇠로 이렇게 문을 열 수 없듯이 여러분 사람도 언어 폭력을 쓰는 거나 신체적 폭력을 행사하는 사람은 무조건 불량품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불량품을 어떻게 어떻게 해갖고 여러분 맞춰서 이렇게 쓰니까 2달 이상 못 쓰더라는 거예요. 더 이상 쓸 수 없는 상태로 온다는 거죠. 그건 똑같다는 거죠. 내가 어떻게 어떻게 조금 잘해가지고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하면 잘 쓸 수 있겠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거는 내가 어떻게 하느냐하고 아무 상관없다는 거죠. 원래 그 사람 자체가 불량품이라는 거죠. 원래 불량품. 그 불량품을 들고 내 혼자 전전긍긍하면서 힘든 그 열쇠, 부러진 열쇠로 문을 열겠다고 문 앞에서 그렇게 애쓰지 말라는 거죠. 내가 우리 아들한테 들었는데 여러분, 우리 아들이 학교 다닐 때 고등학교 때였나?
그 아버지가 엄마를 그렇게 두드려 팬다는 거예요. 그렇게 욕을 하고 두드려 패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이 이제 어릴 때부터 봤잖아요. 봤는데 한 그때가 우리 아들이 고등학교 2학년 때였어요. 2학년 때인데 아, 그런 친구가 있다. 중학교 때 친구, 고등학교 때 친구니까 좀 잘 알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 아들이 그러는 거예요. 어머니 이제 그 집에 이제 아버지랑 엄마랑 헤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그렇게 헤어졌냐고 물어봤어요. 물어보니까 그날이 우리 아들이 고등학교 2학년 때였는데 그 학교에 돌아오니까 아버지가 엄마를 막 두드려 패고 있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등학교 2학년이면 18이잖아요. 얼마나 혈기에 왕성할 때 힘도 좋을 때고 그러잖아요. 아들이 자기도 모르게 그 젊은 혈기에 이게 확 우리 속된 말로 뚜껑이 열려버린 거예요. 아버지 이렇게 멱살을 잡고 여러분 진짜 옥상에 올라갔대요. 올라가가지고 아버지를 막 반죽여버린 거예요. 막 발로 지지지 밟아버렸는 거예요. 밟아버리고 아버지한테, 그러니까 아버지한테 이제 도장을 찍게 이혼을 시킨 거예요. 이혼을 시키고 엄마랑 누나랑 이제 셋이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아버지가 그래 매를 맞고 그냥 가만히 있었냐, 아들한테 맞고 그냥 가만히 있었나 이러니까 아버지가 하도 술을 먹고 여러분 뭐 그냥 했으니까 평생을 그렇게 했으니까 몸이 뭐 온전하겠어요, 그죠? 그리고 아들이 막 그 고등학교 2학년이니까 힘이 어떻게 치면 되게 좋을 때잖아요, 여러분. 밟아버렸는 거예요. 밟아버려가 찍소리도 못하고 진짜 이혼 도장을 찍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아들이 자기 친구니까 이제 자기 얘기를 막 이제 하더라는 거예요. 하면서 아들이 그렇게 말을 하더래요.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두 다리 뻗고 자기는 처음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도 돈 벌고 누나도 돈 벌고 자기는 이제 고등학생이니까 자기는 이제 그 대학교를 가지 않고 그냥 직장 생활을 하는 거예요. 세 사람이 사는데 너무 행복하게 산다는 거죠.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런 일이 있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그 엄마 입장에서는 자신의 단호하지 못함으로 인해 가지고 아들의 어떤 그 아들이 아버지를 구타를 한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것도 여러분 폭력의 대물림이잖아요. 어떤 의미에서는 패륜하잖아요. 자신의 아버지를 때렸으니까. 그렇게 아들은 또 그런 생각을 하게 되겠죠. 언젠가는 자기가 그렇게 느낄 거 아니에요. 그 얼마나 그 트라우마가 있겠어요. 물론 엄마를 패는 아버지를, 그래도 어쨌거나 아버지잖아요. 그 아버지를 참다 못하고 아버지를 자기 손으로 때렸다는 거예요. 그 아들도 분명히 그 상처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하지만 엄마가 좀 더 그 전에 그 상황 오기 전까지 단호했더라면 그 아들은 그런 패륜적인 행동을 안 해도 됐겠죠. 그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죠.
데이트 폭력은 부러진 열쇠다. 그리고 데이트 폭력을 여자에게 신체적으로 언어적으로 폭력을 행사하는 사람은 그냥 불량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불량품이에요. 불량품은 그냥 버려버리면 돼요. 쓰레기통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쓰레기니까 쓰레기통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애써서 그 불량품을 재수없게 여러분 가게에서 뭐 샀는데 어디에서 샀는데 그걸 내가 마침 불량품을 사게 된 거예요. 그 불량품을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내가 뭐 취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 말라는 거죠. 불량품은 조금 아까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미련 없이 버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제2, 제3의 피해를 입지 않는 방법이라는 거죠. 그래서 데이트 폭력을 하는 사람은 데이트 폭력은 부러진 열쇠와 같다. 부러진 열쇠로 문을 열려고 애쓰지 마라. 그 안에 설사 열고 갔다 한다 할지라도 또 힘들 수밖에 없다. 그 부러진 열쇠를 버리고 새 열쇠를 장만해 가지고 힘차게 문을 열고 그 안에 행복이라는 그 문에 들어가서 함께 만들고 함께 누리고 함께 즐기는 것, 그게 진정한 사랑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laughs> 자, 아이고 진짜 <laughs> 커피 일회용 하나 다 마시고 <laughs> 바나나 갈았는 거 하나 다 먹고, 아유 물 더 컵 마시고 여러분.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